삼월 모의고사 국어 솔직히 벌써부터 멘붕 온 사람 손.
국어 시간 배분 최적화 다섯 가지 전략. 첫째, 시간 배분 필수. 국어 시험 팔십 분 어떻게 배분할까? 기본 타이밍 추천할게. 독서 삼십오 분, 문학 이십오 분, 화작 언매 십오 분, 마킹과 검토 오 분. 중요한 건 각 파트에서 몇 분 이상 쓰지 말자. 미리 선긋기야. 둘째, 독서, 시간 블랙홀 주의. 폭주 기관차처럼 지문 먼저 냅다 읽지 말고 문제 먼저 파악하고 들어가야 돼. 셋째, 문학도 문제와 보기 먼저 스캔. 문학, 절대 감으로 풀지 마. 선지를 의심하면서 읽어야 돼. 꼼꼼하게 읽으면 절대 안 낚인다. 넷째, 선택 과목. 화작은 지문 짧다고 방심 금지. 언매는 문법 문제에서 막히면 일단 패스해. 다섯째, 마무리 오 분, 마킹 필수 체크. 마킹 실수 절대 하지 말자. 정답은 없으니 평소 모의고사 풀면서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조합, 시뮬레이션 하기. 삼월 모고에서 연습해보고 유월, 구월 모평 거치면서 최적화한다면 수능 때
어? 왜 시간이 남았지?
할 수도 있다. 영상 보고 휙 넘기지 말고 꼭 연습해봐.